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또 좀 한 십오 분 정도 쉬었네요. 여기가 이현상 선생 십이 낙동강 이현상. 어, 이 조각상은 한인성 조각가가 만들었네요. 보아라 가야신라 빛나는 역사, 흐른 듯 잠겨있는 기나긴 강물, 잊지 마라 예수, 예수 자란 사나이들아, 이 강물 내 혈관에 피가 된 줄을. 오 낙동강 낙동강 끊임없이 흐르는 전통의 낙동강. <clears throat> 딱 그 검색하니까 이제 딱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한 다섯 시, 지금 네 시 십오 분, 다섯 시 이십 분 정도? 정도면 도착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거기서, 어, 다리를 건너고, 뭐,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일정을 끝마치고, 어, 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그 아마, 저, 제가 마산에서 초중고등학교 나왔는데, 거기 아마 보통 이제 어렸을 때 저희들이 불렀던 이름이 제비산이라고 불렀거든요. 그, 그게 노산이죠, 노산. 아마 그래, 이현상 선생 호 노산이 아마 거기서 따온 걸 겁니다, 아마.
그걸 본 게 그래, 그때 금정산 정상에서 그 정상 비석 뒤에 그 시, 그래, 그래 노산인데 제가 그때 그 글자가 정확, 명확히 뭔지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그, 그게 떠오르고 말고 할 것 없이 연상하면은 그래 당연히 제비산, 노산, 그게 원래 제가 어차피 마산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 그게 딱 떠올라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안 떠올랐어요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확실히 어 근데 이게 조금 이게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면은 좀 분명히 나아지긴 할 텐데, 뭐 지금보다는 당연히 뭐 이렇게 떼약빛에서 걷고 이런 게 이렇게 되진 않을 거니까 어 훨씬 나아지긴 할 텐데, 아무튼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느낌보다는 많이 좀 체력적으로 조금 뭐라고 하죠? 힘에 부친다고 해야 됩니까? 조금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. 뭐 오늘도 계속 쭉 이제 평지만 걸어왔지 않습니까? 평지만 걸어왔는데도, 그리고 물론 덥긴 더워요. 근데 뭐 땀 흘리는 양을 보면 이 주 전까지 하고 비교하면 절반 정도, 땀 흐르는 것도 절반, 절반도 채 안 되, 안 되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, 어, 이 조금 쉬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 보면, 어, 아무튼 좀 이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는 <laughs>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어, 뭐 관리라는 게 그렇게 있겠습니까? 뭐 제가 딱히 하는 게 뭐 거의 매일 술 마시는 것밖에 없으니까. 아, 이거 정말 술 끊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담배는 좀 쉽게 끊었습니다. 담배는 이천오 년 이월 그때가 아마 설날 마산 내려왔다가 올라가 가지고 첫 출근하고 한 아홉 시쯤 넘어서, 어, 아홉 시쯤 넘어 가지고 퇴근을 했는데, 어, 문을 열었을 때 그 싸늘한 기운, 그 싸늘한 기운에 뭐가 마음이 상했는지, 에, 그러니까 별로 어찌 보면 연결고리가 아닌 것 같은데, 그냥, 아, 막 그냥 좀 싸늘한 느낌에 그만 좀 쓸쓸한 느낌도 들고 해가지고 주머니에 있던 담배하고 라이터를 그냥 쓰레기통에 집어넣고 그날 이후로 담배를 끊는데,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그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도 이제 뭐 그냥 제가 어쨌든 한 십오 년 정도 담배를 폈으니까, 어, 고삼 말쯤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폈으니까 뭐 한 십오 년 폈죠. 어, 그러니까 이제 뭐 십오 년 정도 피는 동안, 어, 담배 끊는 거에 대한 어떤 고민? 뭐 고민까지는 아닌데, 뭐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지, 안 했었던 건 아닌데, 어, 그때를 돌이켜보면 어떤 생각을 했, 했었냐 하면은, 그, 어, 담배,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 같은 헛소리를 하고 다녔죠. 다녔죠. 뭐냐면, 담배를 안 피면, 어, 이제 그때는 회사를 다닐 때니까, 어, 뭐, 밖에 이제 바람 쐬러 잠깐 이제 동료하고 나가가지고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담배를 피지 않습니까? 그럼 담배를 안 피면은 양손이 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저기 불안해서 이, 이게 저기 대화가 되겠냐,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개소, 아이씨, 아이, 걔한테 미안하다 그랬지. 하여튼 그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해가면서 그 담배를 꾸역꾸역 펴댔죠. 어, 그리고 이제 아직도 기억나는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어, 서울에서 그러니까 공덕동, 공덕 오거리에 거기서 이제 그 근무할 때죠. 본사에서. 그러니까 그때, 어, 회사 뒤편, 회사 빌딩 뒤편 쪽으로, 거기 이제 뭐 바로 조금 올라가면 그때 그 아파트가, 아니, 아파트 단지가 하나 있었어요. 하나 뭐였는지 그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단지가 하나 있었는데, 어, 그러니까 그 입구가 거기니까 그 아파트 주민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곳이죠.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, 어, 그 나가서 이제 담배를 피면서, 담배를 피면서 대화를 하고 있었죠. 그러니까 차 다닐 수 있는 차도가 있고 사람 다닐 수 있게 이제 인도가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 이제 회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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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파트 이제 정문으로 다 이어져 있죠. 그래 이제 한 서너 명이서 이제 인도에 서가지고 담배를 꼬나 물고 담배 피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인도가 꽉 찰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사람이 지나다니기가 좀 힘들잖아요. 그 이제 한 분이, 웬 아주머니가, 어, 뭐라는 게 아니라, 그냥 보통 이제 그럴 때 이제 그냥, 아, 지나가게 길 좀 비켜주세요. 보통 이런 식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근데 그 아주머니가 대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, 보행권을 존중해 주세요 하더라고요. 그래, 처음에 그 같이 담배 피우고 있던 동료들하고 다 좀 처음에는 뻥 쪘죠. 아니, 뭐, 뭐 보행권? 아니, 그러니까 뭐, 저, 그걸 굳이 따지면은 뭐, 저, 그것도 뭐 법적으로 보행권이다 할 수도 있겠지만, 아니, 그래, 그걸 굳이 그렇게 뭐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까? 그냥, 아, 지나가게 길 좀 비켜주세요. 뭐 이렇게 하면 될 텐데. 그 대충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뻥 찌기도 했지만은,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, 아니, 뭐 사람들이 이렇게 모든 걸 이렇게 사무적으로 아니면 뭐 어떤 이 법적으로 일종의 그것도 이제 법률 용어를 썼다는 얘기는 이제 그 나에게는 법적으로 이런 보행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. 근데 너희들이 지금 담배를 피면서 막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되냐, 뭐 이런 어떤 의미, 의미로 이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? 그, 그 지금은 생각해도 굳이 그렇게까지 딱딱하게 경직된 표현을 쓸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. 뭐, 그, 그 아주머니의 그 발언 자체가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, 아무튼 제 생각에는 너무 좀, 그, 저 뭐랄까요. 너무도 저기 딱딱하고 사무적이고 이제 좀 그러다 보니까 정남미가 떨어진다는 의미에서 뭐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뭐 요즘에는 그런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아무튼 그 이십 년 전인데, 아주 그렇죠. 이, 그 이십, 이십 년, 이십일 년 전이죠. 그렇게, 어, 그런 분이 계셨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, 그래. 어쨌든 그렇게 담배를 피웠었는데, 어, 쉽게 담배는 끊었죠. 그래, 어쨌든 그런 말도 안 되는, 어, 담배를 안 피게 되면은 양손이 놀기 때문에 불안해서 이거 뭐 대화가 되겠냐 하는 그런 얼토당토하는 변명, 변명을 해가면서, 어, 담배 피는 것을 갖다가 그 합리화라고 해야 되겠죠. 합리화를 계속 시켰, 시켰, 시켰던 거죠. 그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술도 이제 마찬가지죠. 어, 술, 술 끊을 수 있나? 그 뭐, 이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저런 사람 만나고 이런저런 사람 만나서 뭐 대화도 하고 뭐 하다 하려면은 뭐 그래도 뭐 소주 한 잔, 맥주 한 잔 하면서 대화를 해야 좀 더 뭐 쉽게 좀 대화가 풀, 풀어지고 대화가 되고 뭐 이런 어떤, 어, 것들이 막 떠오르잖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술 안 마시는 사람도 분명히 있는데 술 안 마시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? 술 안 마시는 사람들은 그래도 술 안 마시는 사람들도 뭐 사회생활 잘 해나가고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관점에서 보면, 어, 뭐 사람 사이의 관계를 좀 더 원활하게 해주는 윤활유가 될 수 있다거나 일정 부분 동의를 하면서도 아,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겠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거죠. 아까 담배 얘기했듯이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어거지를 불어가면서, 아, 아무튼 그런데 이거는, 에, 담배, 그 술을, 술은 어찌 보면 또 잘만 마시면 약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? 어찌 보면 담배는 솔직히 백해무익이 맞아요. 백해무익. 그 어떤 뭐 변명을 하더라도, 어, 삶에 설끝만큼의 도움도 안 되는 건 분명하거든요. 어, 그런데 술 같은 경우는 뭐 약주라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어, 그, 저, 잘만 마시면은 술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, 어, 뭐 여하한 경우로라도 끊는다는 거는 어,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어, 그러면 끊는 게 어려우면 어, 예를 들면 뭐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뭐 두 번 뭐 이렇게 마시면 좋을 텐데, 어, 그게 힘들다는 거죠. 음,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 뭐가 있지? 음. <clears throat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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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에, 뭐 고민을 좀 해봐야죠. 뭐 고민을 하나 마나. 그래 이상하게 어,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저도 잘 모르긴 하겠는데, 어, 뭐랄까요. 어, 몸에 특별하게 지금 뭐 이상을 느끼거나 그런 건 없는데, 물론 이게 또 뭐 갑자기 훅 한다는, 뭐 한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, 어, 어쨌든 좀 저녁에 밥 먹을 때가 되면은 그래도 뭐 밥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해야지 하는 생각이 그냥, 그냥 드니까. 그리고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면, 어, 뭐 크게 고민 없이 그냥 냉장고에서 소주를, 소주나 맥주를 꺼내고, 그러면 이제 그걸 안 하기 위해서는, 어, 마트에서 이제 술을 안 산다? 안 사면 되겠, 안 사면, 어, 뭐, 이제, 그럴 수도 있겠는데, 어, 그런데, 어, 안 산다. 근데 뭐 마트를 한 번씩 가면 자동으로 <laughs> 술 코너로 가요. 술 코너로. 아, 정말. 어, 뭐 혹시 어, 술 완전히 끊는 건 어차피 뭐 거의 불가능이라고 보고, 술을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좀 뭐 좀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딱 여기 나무가 딱 두, 두 종이네요. 아래쪽 저 길은 아까부터 계속 낙동강 하구언 뚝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면서 죄다 지금 메타세콰이어고, 저쪽은 죄다 이렇게 벚, 벚나무입니다. 벚나무. 어, 상당히 괜찮네요. 어, 사덕 쉼터. 일 킬로미터. 그러면 총 한 삼 킬로미터 정도?
아, 근데 지금도 보면 뭐 오늘도 이렇게 뭐 땀 흘리고 이렇게 뭐 이 한 바퀴 돌고 이게 또 집에 가면 또 당연히 뭐 시원한 맥주, 소주 갖다 놓고 소맥 한 잔 쫙 들이키는 거. 아, 이거, 이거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. 아, 정말 이게, 이래, 이렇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도 <laughs> 술을 끊는 거는 아주 난망한 일이고, 어, 참말로 좀 더 효율적으로 통제를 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아, 역시, 뭐, 저, 끈, 끊임없이 지금 번, 계속 벚나무입니다, 벚나무. 아, 정말 이거, 뭐, 아마, 벚꽃 필 때는, 어, 전국적으로, 전국에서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요. 뭐, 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가 벚꽃으로 쫙. 강서구청역 일 점 이 킬로미터. 내가 여기, 그, 부산김해 경전철. 저는 처음에 저 경전철이 만들, 어, 그러니까 저 경전철 한창 공사할 때 제가 김해에 살았거든요. 어, 제가 이천구 년, 이천십 년, 이천십일 년, 이천십이 년, 이천십삼 년 초까지 김해 살았으니까. 저게 아마 이천십 년, 십일 년? 어, 그때쯤 아마 개통을 했을 겁니다. 이천십일 년쯤에. 그러니까 이제 그 공사를 다 끝내놓고, 저기는 또 금수현? 그네. 뭐 노래 듣기 버튼이 없네요.
그래도 이렇게 향토 음악가들, 뭐 향토 시인들, 시비 노래비 이렇게 세워놓는 것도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초량에 아니 어떻게 그 나훈아 노래비가 하나 없냐고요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초량 그 또랑, 뭐 이름은 초량천이라고 하던데 뭐 그게 솔직히 천이나 됩니까? 그냥 또랑이지 또랑. 거기 그 조형물을 온갖 쓰레기, 쓰레기 가져와 가지고 쓰레기 하치장 비슷하게 막 쓰레기로 가지고 뭘 하나 만들어 놓고 구조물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, 아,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니 이 새끼들이 미쳤나? 그냥 차라리 거기다가 그 저기 나훈아 노래비나 하나 세워 놓으면 그게 의미가 있잖아요, 의미가. 근데 아무 의미도 없이 그 쓰레기를 갖다가 온갖 뭐 세숫대야 양푼 뭐 다라이 다케스 온갖 잡동사니들 그 아마 그 재활용센터나 어디 저기 철물점 같은 데 가가지고 어디 주워 와가지고 색칠해 가지고 그냥 뭐 이어 붙여 가지고 그냥 세워 놓았는데, 그 아이씨 또 얘기하니까 또 열받네. 저렇게 뭐 물론 예를 들어서 뭐 아직 생존해 있기 때문에 뭐 좀 뭐 조금 그렇다. 아니 아니 그래 뭐 저렇게 동상을 세우는 거는 좀 아직 생존해 있고 하니까 좀 무리라고 치면, 아니 노래비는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. 그 한다고 누가 뭐 쓸데없이 돈 썼다고 뭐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? 초량 사람들 중에. 그러면 이제 아니 그런 게 오히려 또 관광자원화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아 그래 저기 나훈아 저기 초량에서 태어났다는데 거기 가면 뭐 노래비도 있고 뭐 또 이렇게 되면 뭐 관광자원화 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그래 이제 그게 인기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그래 어이 뭐 노래비 좀 더 세우고 뭐 예를 들면 뭐 나훈아 뭐 노래거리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더 홍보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, 어 아무튼 대가리 쓰는 거 보면 어, 어, 벌써 또 삼십 분이 다 돼가네요. 어, 일단 뭐, 이제 앞으로 뭐 한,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란가? 일단 뭐 이번 영상도 이쯤에서 마무리하고, 좀 가다가 뭐, 좀 더 가다가 마지막 영상이 되겠죠, 그러면. 어, 다시 켜고, 켜서 오늘 일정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